아, 시간이 있을 땐 돈이 없고, 돈이 있을 땐 시간이 없고. 아이, 아니. 여행이 뭐 별건가?
시간이 없다고 여행을 포기할 필요는 없죠. 바쁜 일상 속 떠날 수 없는 아쉬움을 달래줄 특별한 방법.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행을 가지 않아도 여행의 기분을 만끽할 수 있는 곳들로 지금부터 함께 떠나보실까요? 이곳은 서귀포 상효동에 있는 한 카페인데요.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이곳의 마법이 시작됩니다. 이곳이 과연 제주인지 미국인지 미국 서부 개척 시대로 시간 여행을 온 것과 같은 기분인데요. 추운 날씨에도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주는 벽난로부터 지금 이 시기에 빠질 수 없는 크리스마스 트리까지 도심의 바쁜 일상을 벗어나고 싶을 때 이곳으로 여행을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처음에 딱 들어오자마자 진짜 이국적인 냄새가 막 풀풀 풍겼거든요. 여기는 어떤 공간인가요?
아, 여기는 사실 제가 워낙 미국 그 빈티지, 뭐 웨스턴 이런 걸 좋아해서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준 곳이에요.
네. 아, 지금 여기 분위기도 분위기인데 또 사장님 수염 보니까 미국에 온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이건 혹시 아메리칸 스타일로 맞추신 건가요, 컨셉?
그거보다는 뭐 게을러서?
<laughs> 게을러서?
<laughs>
아.
전체적인 분위기도 분위기지만 여기 와 곳곳을 채운 빈티지 소품들 보이시나요? 카우보이 모자부터 올드한 가죽 부츠, 심지어 오래된 가구와 장식품까지 한눈에 봐도 서부 감성이 물씬 풍기죠?
제가 오랫동안 여행하면서 모았던 물건들이에요. 제가 직접 뭐 새 물건도 있고 이제 남이 쓰던 물건도 약간 빈티지 antique도 있는데 그래서 여행하면서 하나 둘씩 모은 게 벌써 20년이 넘었어요.
네, 네.
20몇 년 동안 여행하면서 다 모은 것들입니다.
뭔가요?
판매하는 물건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요. 사실 판매하는 물건조차 제가 입었던 거거나 아니면 제가 어디서 구해왔던 것들.
오, 진짜 빈티지네요.
네네네네. 그래서 전부 다 물건들은 사실 뭐 디스플레이용으로 쓴 건 아니고 실사용을 했었던 물건들이에요.
서부하면 카우보이 모자가 먼저 생각나듯 카우보이 하면 또 이 모자를 빼놓을 수 없겠죠? 여기는 카우보이 모자가 만들어지는 공간인데요. 날렵한 디자인부터 동글동글한 디자인까지 개인의 취향에 맞춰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만들어지고 있답니다.
원하는 재질이나 색깔이나 모양, 그리고 뭐 여기 있는 뭐 장식 같은 것처럼 네, 직접 모든 걸 다 만들고 있거든요. 해외에서만 팔고 국내에 잘 안 팔거든요.
네네.
그런 써보면 맞지가 않아요, 사이즈가. 근데 여기는 직접 맞춰주니까 자기가 원하는 최애 모자를 만들 수 있는 곳이에요.
영화 속 주인공이 되고 싶다고요? 어렵지 않습니다. 나에게 딱 어울리는 카우보이 모자를 쓰고 가죽 재킷을 입고 이곳을 거니는 것만으로도 서부 여행의 주인공이 된 것 같거든요. <laughs>
여기가 제주인가 미국인가?
미국의 크리스마스 하면 상징적인 음식이 바로 칠면조인데요. 지금 이 시즌에 미국의 분위기를 물씬 풍기는 이곳에서 칠면조 요리 안 먹어볼 수 없겠죠. 또 갖은 채소와 소고기를 오랫동안 끓인 스튜가 빵 속에 쏙. 이 가가멜 스튜는 이곳만의 시그니처 메뉴라고 하는데요. 이 음식들의 맛은 어떨까요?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직접 먹어봤습니다.
뭐 비리거나 그러지 않고
네네.
솔직히 한국에서 칠면조 먹기가 쉽지 않잖아요.
전 칠면조도 칠면조지만 이 아낌없이 재료가 팍팍 들어간 스튜 맛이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했었어요.
진짜 맛있어요. 고기가 진짜 부드럽고 저는 그냥 차를 타고 왔을 뿐인데 진짜 어디 미국 산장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손님들이 왔을 때 좀 특별한 경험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만의 느낄 수 있는 정말 손때가 묻어서 정말 우리한테 정말 가깝게 느껴지고 색다르고 정다운 그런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앞으로도 계속 노력을 할 거고요. 또 오시면 오실 때마다 아마 또 다른 새로운 것들이 또 준비될 거예요. 네, 그래서 아마 시간을 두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저도 다음에 한 번 더 꼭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요. 아, 진짜 1년 내내 안 울 수 있는데 크리스마스 좀 즐기고 싶어요.
이번에는 크리스마스를 제대로 즐기러 떠나볼까요?
꿈과 환상이 가득한 크리스마스 세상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반짝이는 트리와 조명, 그리고 구석구석 놓인 선물 상자까지 마치 동화 속 산타 마을로 놀러 온 것만 같은데요. 365일 내내 크리스마스를 꿈꾸게 만드는 마법 같은 공간입니다.
사장님, 여기 정말 낭만 있어요. 보기만 해도. 어떻게 이렇게 멋진 컨셉을 하시게 된 거예요?
저희가 크리스마스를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손님들도 크리스마스 하면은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서 그래서 이렇게 컨셉을 정하게 됐죠.
네. 아, 그러면 여기는 사계절 내내 크리스마스라는 거죠?
네, 맞아요.
아, 사장님, 제가 오늘 또 혼자 와서 여기는 무조건 사진을 남겨야 되는 곳이잖아요. 혹시 사진 한 장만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그럼요. 저희 와이프가 사진 작가고 전문가니까 한번 같이 찍어보시죠.
네. 헉, 그래요?
<laughs> 네.
갑시다!
네. <laughs>
인생 사진을 남기고 싶은 분들 모두 주목해주세요. 전서영 사진 작가님을 소개합니다. 여행을 떠나도 남는 건 사진뿐이라고 하잖아요. 이곳에서도 얼마든지 사진을 남길 수 있는데요. 전문가의 손길을 거쳐 인생샷을 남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야외로 나가면 더욱 특별한 스튜디오가 펼쳐지는데요. 크리스마스 컨셉으로 꾸며진 올드 카들, 이 모든 공간이 포토존으로 변신했습니다. 가족끼리, 친구끼리, 커플끼리, 아니면 저처럼 혼자 가셔서 즐겨도 좋아요. 365일 펼쳐지는 크리스마스의 매력에 흠뻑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크리스마스 사진 컨셉으로 찍을 수 있는데 어떻게 이 멋진 컨셉을 만드시게 된 거예요?
아, 저희가 원래 이제 사진을 찍기도 하고, 근데 공간이 너무 협소하니까 실내가 반려동물이랑 아이들이랑 오시는 분들이 좀 더 자유롭게 사진을 찍게 하고 싶어서 이런 공간을 만들게 되었어요.
네. 네.
작은 크리스마스 요정이 꾸며놓은 듯 아늑하고 포근한 분위기로 가득한 공간. 마치 동화 속 주인공이 된 듯한 기분이었어요. 따뜻한 벽난로 조명과 반짝이는 트리 장식, 그리고 분위기를 더해주는 크리스마스 소품들 덕분에 시간이 멈춘 듯한 평온함이 가득합니다.
여기는 진짜 제가 여기서 자고 싶을 정도, 살고 싶을 정도인데 여기는 어떤 컨셉이에요?
약간 캠핑이랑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같이 접목해서 만들었어요.
아,
네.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에 따라 다른 분위기를 자아낸다고 하는데요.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즐기고 싶은 분들은 바로 지금입니다. 이곳은 음료도 평범함을 거부합니다. 산타 할아버지 수염이 떠오르는 산타 수염 커피에서부터 크리스마스의 낭만이 가득 담긴 크리스마스 뱅쇼.
그리고 솜사탕으로 만든 눈사람 커피까지. 눈으로 보기엔 마냥 예쁜 이 음료들 맛은 과연 어떨까요?
맛있어요. <laughs> 생각보다 달지 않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달달한 커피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되게 부담 없고 눈으로도 즐기고 입으로도 맛보고 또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냥 뜯어먹는 재미도 있겠어요.
맞아요. 어머니 아버님들 시키고서 솜사탕은 아이들 주고 이제 본인들은 커피 드시고.
<laughs> 엄마 아빠는 커피 먹고 애기들은 솜사탕 먹고. <laughs> 사계절 내내 크리스마스를 만날 수 있는 이곳에서 여러분들의 산타를 만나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제주 안에서 떠나본 나만의 여행 어떠셨나요? 여행을 떠나기 어려운 순간, 이런 특별한 공간들에서 여유와 설렘을 채워보는 건 어떨까요?